그렇지, 매번 운동복이었는데.
자기야, 이 티셔츠 몇 년 됐는데?
십 년.
십이 년은 됐다.
십 년.
추신수 선수 옷 입었는데요.
아하.
아, 저는 뭐 전현무.
어,
네?
아니 누가 봐도 전현무 씨가 걸어오는 것 같아요.
여보, you ready?
네. 다 싫어. 진짜 뒷모습도 그렇잖아. 야, 양복 입으니까 진짜다. 어머머머, 놀랬어 나도.
딱 걷었어. 어우, 이건 뭐야.
야, 이런 날은 가장 좋아하는 차.
그러니까요.
에이스를, 에이스 차를 딱 끌고 가는.
저희는 여기 이방인이잖아요. 미국에 이방인이고 저희가 어필할 수 있는 거는 어, 눈에 보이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불이익 안 당하고 정말 공평하게 뭔가 혜택을 받는 거는 아빠가 메이저리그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런 경험도 있고 정말 안 좋은 차를 오랫동안 타고 다녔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무시당한 적도 몇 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 차를 선택했던 이유도 있고.
그 마이너리그 있을 때 저희 무빈이 아빠가 한번 이제 헷갈려가지고 바로 옆에 다른 선수 parking lot에 이제 파킹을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그날 이제 어, 너 내 parking lot에 파킹했더라, 차 빼줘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 알았어 이제 그랬는데 너 네가 내 parking lot에 그렇게 안 좋은 차를 파킹하면 다른 팬들이 내가 그렇게 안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고 생각하잖아. 그렇게 좀 하지 말라고.
아, 굳이 저런 얘기를.
아, 뭐 있, 야.
꼭 무시하는 것 같고 그 차가 뭐라고 너무 그때는 정말 자존심이 너무 상하더라고.
어.
Thank you.
You ready, honey?
Yes.
늘 발라드 듣더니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음악 다른 거 들을까?
내 거가.
예.
노래가 다 옛날 노래야.
옛날 노래, 우리 때 노래, 우리 때 노래.
아, 근데 오늘은 좀 달라요.
무빈이가 자기 차 타가지고 이렇구나.
어.
완전 흑인 노래.
흑인 노래밖에 안 나오죠.
어, 흑인 차인데. 우리 옛날 노래 듣자.
그래.
디제이 히트 뮤직.
이제 히트 뮤직?
거짓말 언제 빅뱅 거짓말도 아니고 지오디 거짓말을.
빅뱅 거짓말. 네가 싫어졌어. 우리 그만 헤어져. 다른 남자가 생겼어.
자, 행복하게 사세요.
네.
하지는 마, 나 원래 이런 여자니까.
니 피곤하나 지금? 차 돌릴까? 어?
이민을 가면은 이민 갈 당시의 노래들이 맞아.
맞아요.
그때 감성이 가득해요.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코 노래. 사실 명곡이거든요.
지금처럼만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진짜 옛날 생각나네.
Oh yeah. My life 미치겠어.
흔들리는군요.
두 번 다시.
알이에프 언제?
아, 이건 진짜.
당시 열세 살, 열네 살이었대요.
구십칠 년도면 고등학생 때 아니야? 고등학교 때 공부는 안 하고 이런 거 노래 부르고 다녔나?
공부 안 했다 우리.
하루는 야구는 안 하고.
야구.
우리 야구를, 야구를 했죠. 그러니까 여기 와 있죠.
들이란 현재 충실할 뿐이야. 떠나가면 넌 곧 나를 잊겠지. 긴긴 밤 지새우며 내게 했던 맹세는 모두 거짓이 되겠지. 그러니 됐어 아무 말도 하지 마. 알아 내 눈물의 의미. <laughs> 눈물의 의미였길 바래.
어, 어.
비숍 아트.
저희가 지금 핫한 곳인가 보죠, 그러니까. 데이트하는 장소.
네, 옛날 좀.
아, 브루클린 같은 거네요.
빈티지스러운.
빈티지.
예.
어머.
예.
알아봤어.
Rangers hat.
Yes, of course a Rangers hat.
또 미국에서 야구 사랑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Have a wonderful husband.
Thank you. <laughs> Yeah.
You're beautiful.
There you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you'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한번 들어가 볼래?
여기?
응. Hello.
너무 예쁘다.
어, 예쁘다.
어, surprise.
For you.
Thank you. 뭐 여기서 그거 한 거야? 일부러?
예?
미리?
예.
No. 진짜?
한번 들어가 볼래?
여기?
How you doing? Okay, thank you.
와, 연기도 너무 잘했다.
아, 이거 영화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영화에?
어, 나 진짜 몰랐어. 어, 나, 야, 나 뒷골이 갑자기 확 땡기네. 어.
야, 로맨틱하다.
어, 아.
Thank you.
Thank you 끝이가.
왜 안 나오나 했네. 이제, 이제 시작이야, 이제. <laughs> 내내 볼 것 같아.
밥 뭐 먹을래? 아무거나.
꽃 받았으니까 이제 뭐 아무거나.
원래 그런 거 있잖아. 그, 그 여자 남자 대화 중에 뭐 해보자 우리.
어.
시작. 밥 뭐 먹을래 해봐.
밥 뭐 먹을래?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면 막 팽팽 돌아요, 머리가.
그러면 돈가스 먹을래?
돈가스 나오잖아.
아, 뭐 돈가스는 별로. 다른 거, 다른 거. 돈가스 빼고 다.
그러면 스테이크 먹을래?
아, 너 스테이크 어제 먹었잖아.
그러면 seafood 먹을래?
음, 요즘 날씨가 seafood 먹으면 안 되네.
네가 아무거나 먹자며. 네가 아무거나 먹자며.
<laughs> 연기 잘하네, 추신수.
이야.
많이 늘었지? <laughs> 많이 늘었지?
버디 무비를 보는 거야. 남자 두 명의 버디 무비를 보는 거야.
네.
여기, 여기 가볼까? 여기 가보자.
좀 로맨틱한 게 딱 가다가 한 블록을 못 가. <laughs>
Thank you very much.
우, 좋다, 여기.
Wow, nice.
우와.
어.
발 아파?
어? 응.
신발 하나 살까? 어?
아니, 나 발 여기 봐봐. 이거 봐. 아.
짜잔.
어?
가져갔어, 집에서?
어, 발 아플까봐 미리 준비해 오셨구나.
나 발 아플까 봐?
진짜로? 어머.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말도 안 돼.
알았던 거예요. 추 선수는 다 알고 있는 거야.
아, 카메라 찍는 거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다 이거? 그런 것 때문에 한 거 아니야? 어, 두 번째 뒷골이 쫙 땡 들려오네.
어제 먹었잖아. 이제.
그러니까,
원래 저래요?
네, 원래 저래요.
그러니까 분명히 힘들었을 거예요, 저거 걸어 다닐 때.
이야. 오.
근데 이제 발목이 수술하고 나서부터는 오래 못 신거든요.
그러네.
근데 이제 데이트 한다고 제가 신었는데 분명히 아플 줄 알았어요.
아. 아, 아, 저.
대단하시다.
아, 다리.
음, 다리 아프다.
다리 아파?
어.
뭐 벤치 같은 데 없나? 벤치 같은 데? 하하. 앉아봐. 앉아봐.
왜? 여기 왜 여기서 왜 앉아? 봐봐. Please don't do not sit.
아, 여기서 실패, 형. 한번 실패하시네요.
어.
앉아봐 그랬는데 do not sit이라고 써있어.
Do not sit.
실패.
좀 약간 뭐 내가 얘기를 정말 조그마한 걸 해도 그 기억을 하고 있어. 캐치를 잘해요, 그런 거를. 그래서 그 좀 약간 세심한 그런 거가 있어요. 예.